자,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에, 앞에서 프로그램 짠 것처럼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클래스가 만들어지면 클래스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클래스 이름, 그 다음에 객체 이름 equal new 하고 클래스의 생성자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용어가 새로 나오죠. 물론 C 플러스 플러스 때 다 공부한 같은 용어들인데, 클래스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instance 또는 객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객체는, 이 클래스는 하나의 틀이고 객체는 음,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car 원, car 투, 뭐 x, y 이런 것들이 다 car라는 클래스의 객체가 될 수 있어요. 여기다 써줄 때. 네, 그리고 에, 이 뒤에 new라는 키워드로 무언가를 에, 무언 어떤 instance를 만드는데 그때 car하고 괄호가 있어요. 괄호가 있다는 거는 에, 함수란 얘기예요. 언제든지 괄호가 있으면 함수란 얘기인데 이름이 클래스하고 똑같은 함수, 다시 말하면 생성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성자까지 한번 사용을 하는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서 이제 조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어떤 수정을 할 거냐면, 자, 이게 set time 했는데 화면에 아무 출력도 안 하니까 여기에 출력하는 부분을 한번 써보죠. console 점 write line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in time in time equal 하고 여기에다가 this 점 in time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시간을 아, in time이라는 말 뒤에 출력을 해줄 거예요. 자, 얘하고 똑같이 out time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out time은 this 점 in time 이렇게 돼 있죠. out time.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을 출력을 하긴 할 텐데 똑같이 출력을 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in time하고 out time 하니까 바로 같은 순간에 두 개를 출력을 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수정을 하겠, 하겠습니다. 출차 시간은 입차 시간 플러스 한 시간 후라고 하죠.
자, 만약에 열한 시 오 분에 들어왔다면 출차 시간은 열두 시 오 분이라고 출력을 하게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intime과 outtime이 int형이라면, 정수형이라면 여기에서 음, 여기서 outtime은 현재 시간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그런데 얘가 정수형이 아니고 datetime형이기 때문에 datetime형에서 타입에서 한 시간 후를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찾아봐야 되겠죠. 머릿속에 다 외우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음, 요 datetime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에프원 키를 눌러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항상 Visual Studio에서는 에프원 키를 누르면 도움말이 나와요. 그게 이제 엠에스디엔이라는 건데 Microsoft Developers Network, 개발자 네트워크에 도움말이 나와 있습니다. datetime은 구조체예요. 클래스가 아니고 구조체인데요. 구조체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생성자 함수들이 쭉 나와 있고 속성이 나와 있고 그 구조체에 쓰이는 method들이 나와 있어요. 예, method를 쭉 보니까 거기에 add hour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add hours, 이, 이 어떤 숫자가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add hours라는 method를 쓰면 시간이 몇 시간 아, 더 추, 추가가 된다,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outtime은 여기에다가 점 add add hours 하고 일이라고 써주면 되겠어요. 어, 내가 모르는 함수를 어떻게 찾느냐? 책을 보고 찾든지 아니면 엠에스디엔에서 찾습니다. 현재 시간이 이건데 여기에 한 시간을 더한다. 그러면 add hours라는 게 있다는 거를 알아야지 되는데 모른다면 엠에스디엔에 가서 찾는다. 이걸 꼭 알아주고요. 그러면 이제 out time은 한 시간이 추가된 시간이 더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자, 지금 열두 시 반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열두 시 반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in time이 열두 시 삼십 분 삼십일 초, 그러면 out time은 한 시 삼십 분 삼십일 초 이렇게 되겠죠. 이와 같이 음, 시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차 넘버를 차 넘버를 어, 일, 이, 삼, 사 번 차라고 한번 세팅을 해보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x car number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쓸 수 없습니다. 여기 car number가 있긴 하지만 얘 빨간 줄 밑에 보면 보호 수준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얘가 public이 아니란 얘기예요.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도 경험을 했었죠. 얘가 아무 말이 없으면 얘는 public이 아니에요. 이게 앞에 public이라면 어, 아이고, 이상하게 썼네요. Public이라면 없어지죠. Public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Public이 아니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어, 변수들은 private로 쓴다고 씨 플러스 플러스 할 때 공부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없기 때문에 얘는 어, 어떻게 써야지 되냐면 public 함수로 여기를 접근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public으로 void 함수로 set number라고 하죠. 여기에 음, int n을 가지고 가는 음, method를 하나 만들고 이게 this car number를 n으로 세팅을 해준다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얘는 car 클래스에 쓰인 car number를 설정하는 method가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를 여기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쓰지 않고 어떻게 쓰냐면 x set car set number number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주면 일, 이, 삼, 사라는 자동차 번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출력에다가 한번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여기다가 car 이렇게 쓰고 플러스 뭐라고 쓸까요? 어, 음, 여기서 이제 아까 set car를 했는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car의 자동차 번호를 가져오는 함수가 있어야 되는데 가져오는 함수는 아직 없죠. 가져오는 함수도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get car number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car 클래스의 car number를 가져오는 method 어, public, 얘는 저 값을 가져와야 되니까 public인데 값을 가져와야 되니까 어떤 int 값이 있어야 되겠죠. Int get number, 얘는 어떻게 하냐면 return 음, this car number라고 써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